지덥 지난 이야기. 진주를 캐다가 발견한 수중동굴. 지덥은 호기심에 그곳으로 들어가 본다. 그런데 수중 안에 지어진 누군가의 집. 민서와 함께 터트리러 이동하는데,
오, 포탑 있어, 포탑 있어. This is Sparta. 이것만 성공하면 돼. 가자. 자, 통깨기 한번 성공시켜보자. 날아오르라. 포탑 있어. 저쪽에 오른쪽에 포탑 있어. 주인은 아, 뭐야. 민서 올라와서 나 스쿠버 장비 좀 빌려줘.
올라가는 중. 일로 나온 거 아닌데? 잠깐, 추가 헷갈려. 어? 잠깐만. 저 나왔는데 여기 거기랑 연결돼 있네.
어디?
그 우리 턴대 맨 처음으로 턴대 거기 누구냐? 더스카이네.
아, 더스카이네랑 연결돼 있는 그쪽이야?
어. 잘 생각해보면 더스카이네 동굴 들어갈 때 제작기랑 있던 거 기억나지?
어.
거기서 왼쪽에 물이 있는데 우리 안 들어갔잖아. 잠깐 들어갔다 나왔잖아 항상.
아, 그쪽이야?
그 물이랑 연결돼 있어.
아, 그래?
내가 나왔는데 여기야 지금. 내 기록 채우고 다시 갈게 일단.
오케이.
내가 좀 헷갈리거든 렉 걸려서 진짜.
그냥 요 기둥이 있으면 요 기둥 밑에 있는 그 동굴이야. 여기, 여기.
우리가 1, 2, 3 터지에서 좀 미심쩍 적었잖아.
맞아.
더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새로 자리를 잡은 건 아니겠지?
그랬을 수도 있고.
자, 후딱 갔다 올게. 후딱 먹고 오자. 다시 보러 가자. 조심조심. 먹을 수 있어. 천천히. 일단 먹었어. 바로 나갈게.
먹었어? 나 따라와봐.
여기야, 여기 동굴. 이 오른쪽에 보면 정체 모를 중국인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 오른쪽. 그리고 여기가 그 더 스카이네랑 이어져 있다고 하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밑엔 진주 없나? 여기 진주 있네. 이쪽으로 오면 저희가 전에 털었던 그 더스카인애가 나옵니다. 근데 얘네 본거지는 여기가 아니었어요. 여기는
오, 씨발, 정갈알이다.
너무, 아, 정갈 알 먹었당.
가자.
튀어.
아, 나 근데 배고파서 기절할 것 같아.
아, 시트론 줄게. 9개밖에 없는데. 이렇게.
조금만 줘, 조금만. 온다, 온다, 정갈 왔다.
조져. 잡았어. 오, 이 새끼 독충.
뱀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도망가, 얘들.
아, 이 새끼 방어 깨지잖아. 아, 바지 깨졌어.
못 잡아, 못 잡아, 너무 많아.
아, 이 새끼 헤엄 속도 개빠르네. 빨리 빨리 우리 발 끼자.
쟤 아나콘다가 원래 물뱀이잖아.
아! 튀어. 아, 하이 실종됐어. 아, 여기 내부 한 번만 어떻게 한번 봐볼까?
보긴 해야 되는데 포탑 때문에 거슬리는데.
일단 벽에 붙으면 포탑은 안 맞고. 오, 깜짝이야. Alt를 눌러서 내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아, 이렇게 생겼구나. 보여, 내부? 오, 내부 진짜 제대로 해놨는데, 민서? X종이랑. 아, 근데 포탑이 어딘지 못 보겠어. 저 반대쪽도 보고 싶은데. 다 안 맞겠지? 조심조심. 도도도 있고. 아르지 왜 날아다니지, 쟤? 공격적인가? 포탑이 어디 있는 거지? 포탑이 어딘지가 볼 수가 없다.
아, 어떻게 털지?
그러게. C4로 공룡들은 죽일 수 있을 것 같고.
오, 깜짝이야. 오우, 씨, 공격한다, 얘네. 여기는 여기밖에 길이 없는 건가? 저 공룡을 뭘로 죽일까?
다른 곳이 있어.
C4로 죽여, 그냥?
슈퍼밖에 방법이 없지 않냐? 우리가 지상으로 올라가면은 포탑에 맞잖아.
일단은 저 위쪽에 혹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는지 한번 보자, 민서. 찾아보자.
여기 동굴 어떻게 알게 됐어?
진주 캐덕. 아, 랩터 이 개 18새끼. 아, 이 새끼 레벨 140이야. 미친놈. 평등하죠? 어딨어? 너?
어, 나 우리 잠수하기 전에 만났던 거 있다. 내가 갈게. 아, 저거 어렵다.
그니까. 자, 일단은 민서, 여기 밑에가 진주 동굴이지?
응.
그지? 그래서 들어갔어. 우리가 이렇게 들어갔어. 직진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오른쪽에 있었어. 어쨌든. 요 밑인가?
어? 여기 밑에 공간 있잖아. 아닌가? 여기 아닌가?
여긴가? 입구가 저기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공룡을 민서 C4로 터뜨려 죽이잖아.
응.
그러면 바닥에 부서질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위에를 못 올라갈 것 같아. 일단 오늘 털긴 털어야 되는데 쟤네 이미 공룡들 위치 바뀌어서 의심할 거란 말이지. C4로 터뜨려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털러 올 때는 아레젠 타고 와야 되기도 하고.
공룡들을 물 밑에서 최대한 죽여볼까? 물로 어그로 끈 다음에?
근데 C4로 죽여야 기록이 안 남긴 한데 기록 남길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남겨도 상관없어.
안 남기고 싶은데, 근데 이게 털 때마다 어쩔 수 없이 남게 되더라고. 예를 들어서 벽에다가 C4 설치했는데 벽 뒤에 사람 있어 뒤지거나, 공룡이 있어 뒤지거나.
아니 C4로 죽이는 거는 기록이 안 남아.
아, 그래?
응.
아, 나 튕긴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까 거기서 죽었잖아, 민서. 민서, 내가 아까 거기서 죽었잖아.
음,
그래서 빛기둥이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여기에.
음.
밖에 나와서도 보여.
어? 잠깐만, 여기 뭐야? 오? 찾은 거 같다, 나.
설마.
맞는 거 같아.
찾았다고?
일단 보관함도 있어, 여기. 빈몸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찾은 거 같고. 여기 사람 시체 있어, 일단. 캐는 중. 아, 루가 걔 아니냐?